음핵 정확히 뭘까요?
여성이 성감을 느끼는 데 있어 가지고 가장 핵심적인 부위다.
음핵도 디자인이 여러 가지가 있을까요?
음핵의 삼분의 일 정도가 아니면 많게는 반 정도가 보이게끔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완벽한 오르가즘을 느끼고 싶으세요? 발빠른 오르가즘을 느끼고 싶으신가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하늘 끝까지 올라가는 오르가즘 느끼게 해드릴게요. 원장님, 여성의 성감대 하면은 요 클리토리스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음핵이라고 한다면서요.
그렇죠. 네네.
음핵 정확히 뭘까요?
여성이 성감을 느끼는 데 있어 가지고 가장 핵심적인 부위다. 이런 핵심적인 부위가 과도하게 피부에 덮여 있어서 어, 어떤 그 외부의 자극을 받을 수 없다면은 오르가즘을 느끼는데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이 음핵이 포피에 가려져 있다라는 거는 그 내가 이런 상태인지 어떻게 알 수가 있는 거죠?
네. 저는 오르가즘을 못 느껴요. 이런 부분이 가장 많아요.
음. 네.
또는 음핵 부분을 이렇게 자극을 해줬을 때 뭔가 약간 간질간질 하다가 말아요.
아.
어, 좋기는 한데 오르가즘까지 오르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오.
이런 분들. 이래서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죠.
네. 포피에 가려져 있는 이 음핵, 선천적인 걸까요? 후천적인 걸까요?
피부가 많이 늘어나 있지도 않으면서도 이렇게 음핵이 가리워져 있어서 보이지가 않고, 또 음핵을 보려고 이렇게 음핵 주변에 있는 표피를 이렇게 뒤로 제꼈을 때도 잘 제껴지지 않는 경우가 이제 선천적인 경우라고 보고요. 연세가 좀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있는 피부가 과다하게 늘어나서 덮여 있는 경우, 후천적으로 피부가 늘어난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지 완벽한 오르가즘을 느낄 수 있을까요?
자극을 잘 받을 수 있는 구조로 바꾸는 것이 바로 음핵 노출 수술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런 분들은 음핵 성형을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을까요?
성감이 약하거나 어, 음핵 오르가즘을 못 느끼는 경우, 성관계를 할 때 상대편이 애무를 해주더라도 어, 별로 느낌이 없는데도 막 그 오버액션, 헐리우드 액션을 해서 거짓 오르가즘 느낀 척 하는 경우, 아니면은 거기서 어, 자꾸 노폐물이 끼어가지고 어, 냄새가 나거나 어, 그런 경우, 그 부분이 이제 피부가 너무 많이 늘어나서 그 끼는 바지 같은 걸 입었을 때 자극이 된다든지 아니면 자꾸만 손이 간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어, 음핵 노출 수술을 한번 고려해 봄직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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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 소음순 성형도 브이 절개법 뭐 요런 디자인이 있잖아요.
네네.
그렇듯이 음핵도 디자인이 여러 가지가 있을까요?
덮여져 있는 유형에 따라 가지고 박리만 할 것인가 아니면은 어, 피부 절개까지 같이 할 것인가, 이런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하면은 음핵의 삼분의 일 정도가 아니면 많게는 반 정도가 보이게끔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오.
평소에는 어, 팬티에 쓸려서 감각이 둔해지는 것을 예방하면서 관계 시에는 성적인 자극을 어, 극대화시킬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이 이 음핵 노출 수술의 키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이성균 원장님은요, 그 쓰리디 이쁜이 수술뿐만 아니라 브이절개법, 소음순 수술, 그리고 독보적인 수술을 가지고 계-, 계시는데 이 음핵도 독보적인 수술 기술이 있을까요?
네. 네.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어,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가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풍부한 경험이 있다는 것이 어, 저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그렇다면 이 소음순 수술과 함께 음핵 수술을 병행할 수도 있을까요?
소음순 수술을 하면서 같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
어, 대개 소음순이 늘어나 있으면은 주변 조직도 같이 늘어나서 음핵을 덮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거든요.
네.
음, 같이 하는 경우가 많죠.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음핵 성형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질의응답 준비했습니다.
네.
빠르게 답변해 주세요. 수술 전에 준비해야 될 사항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네, 내가 어, 수술을 해야 되겠다고 이제 마음만 먹으면 되는 거죠.
없어요? 진짜요? 네. 아, 좋네요. 자, 수술 방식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그 유착된 피부를 다 박리를 하죠. 음핵이 얼마나 덮여 있느냐 그런 걸 판단해서 삼분의 일 내지 반, 그 사이로 노출할 수 있는 피부 디자인을 해서 절개를 하고 어, 아주 미세한 실로 봉합을 하는 거죠.
네.
네.
음, 마취와 수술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마취부터 수술하는 데까지는 보통 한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됩니다. 네.
궁금한 게 또 아플지 궁금합니다.
어, 숨겨져 있던 내 음핵이 노출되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노출된 부분이 그 팬티에 닿았을 때 약간의 그런 쓰라림 정도? 이, 삼 일 지나면은 뭐 괜찮을 겁니다.
수술 후 주의사항도 궁금합니다.
아무 행동도 안 하고 있으면은 그 떼어놨던 피부가 다시 붙을 수가 있어요. 한 번씩 이렇게 위로 이렇게 한 번씩 제껴주는 거죠. 어, 한 삼, 사 일 정도.
음. 성생활은 언제부터 가능할까요?
한 이 주 후부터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군요.
네.
완전하게 회복되는 기간은 얼마나 걸려요?
한 이십 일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음핵 성형을 하고 나서 이 성생활이 확 달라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파트너가 애무를 해줄 때 훨씬 좋은 느낌을 받지 않겠습니까?
네.
또 하나는 이제, 어, 애무할 때 음핵 오르가즘 한번 느끼고, 그 다음에 이제 관계할 때 질 오르가즘 느끼고, 그래서 멀티 오르가즘을 느낄 수도 있겠고, 위생적으로 항상 덮여 있어서 이게 이물이 끼거나 냄새가 나거나 했던 그런 부분도 개선될 수가 있고, 어, 흥분하고 오르가즘을 느끼는 모습을 보면서 상대편도 어떤 그 성적인 만족감이 증가되는, 어, 그런 효과를 같이 볼 수가 있겠죠.
네. 음. 우리 아는성님의 시그니처 질문입니다. 비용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어, 덮여 있느냐, 어, 따라 가지고 오십에서 백 정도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정말 느끼지 못했다, 성감이 약하다, 그런 분들 오르가즘 느끼고 싶으시죠? 우리 이성규 원장님한테 상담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